안녕하세요. 캡스텍 안전보건팀 안전관리자 전주희입니다. 이십삼 년 이월 관리감독자 역량 강화 교육의 산업안전보건법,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 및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업안전보건법과 중대재해처벌법 법령과 이에 따른 캡스텍 안전보건 법규 준수사항, 과태료 사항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의 제정 목적은 무엇일까요? 산업안전보건법은 산업안전보건에 관한 기준을 확립하고 책임 소재를 명확하게 하여 산업재해를 예방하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조성하여 근로자 안전보건을 유지, 증진하기 위한 목적을 가집니다. 그럼 산업재해는 무엇일까요? 근로자가 업무에 관계되는 건설물, 설비, 원재료 등 기타 업무 기인물에 의해 사망하거나 부상 또는 질병에 걸리는 것을 말합니다. 당사는 산업재해에 대한 유해 위험 요인을 제거하고 재해 및 직업병을 예방하여 근로자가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안전보건 관리를 해야 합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은 사업주의 책임하에 행해져야 하며 사업주와 근로자의 의무를 부여합니다. 사업주는 해당 법령을 준수하며 산업재해 발생 보고, 기록, 보존, 법령 요지 게시, 안전보건 표지 부착 등 근로자의 안전 확보를 위해 노력해야 하고, 근로자는 사업주의 안전보건 조치에 따라 근로자 건강검진, 안전보호구 착용, 안전보건 사항에 대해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합니다. 캡스텍 관리감독자가 알아야 할 당사에 해당되는 산업안전보건 법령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캡스텍 사업 특성상 사업장마다 법령에 해당 여부가 다를 수 있으니 업무 중 문의사항이나 특이사항 발생 시에는 안전보건팀에 문의해 주십시오. 이사회 보고 및 승인에 대한 사항입니다. 상시 근로자 오백 명 이상을 사용하는 회사의 대표이사는 매년 회사의 안전보건 계획을 수립하여 이사회에 보고하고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안전보건관리계획서 포함사항으로는 안전보건 경영방침, 안전보건 조직 구성과 역할, 안전보건 예산 및 시설 현황, 안전보건에 관한 전년도 활동 실적, 다음 연도 활동 계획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근거 서류는 해당 보고자료이며 미이행 시 벌칙사항은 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안전보건 인력 선임에 대한 사항입니다. 법에 따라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관리감독자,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 등의 안전보건 인력을 두어 업무를 수행해야 합니다. 캡스텍은 안전보건 조직을 두어 직책에 따라 역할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근거서류는 선임 임명장, 교육수료증이 있으며 미선임 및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등의 업무 미이행 시 벌칙으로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발생합니다. 산업안전보건법과 중대재해처벌법의 경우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등의 업무에 해당되어 법령에 대한 미이행 시 안전보건 직책자의 업무 미이행으로 취급되어 이와 같은 벌칙사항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각자의 역할을 항시 명심하여 안전보건 임무를 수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산업안전보건위원회에 대한 사항입니다. 사업주는 사업장의 안전보건에 관한 사항을 근로자 대표와 함께 심의 의결하여 근로자를 위한 안전보건 업무 환경을 구축해야 합니다. 근로자위원과 사용자위원은 동수로 구성이 되며 실시 주기는 분기별 일 회입니다. 근거 서류로는 산업안전보건위원회 회의록과 관리지침이 있으며 벌칙사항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안전보건관리 규정의 작성입니다. 사업장 안전보건 유지를 위해 사업주는 안전보건관리 규정을 작성하고 사업주와 근로자는 그 안전보건관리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이때 규정에 포함되어야 하는 내용으로는 안전보건 조직, 직무, 안전보건 교육, 안전보건 관리, 사고조사 및 대책 수립에 대한 사항이 있습니다. 근거 서류는 안전보건 운영관리 규정이며 벌칙사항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근로자에 대한 안전보건 교육 사항입니다. 사업주는 근로자의 안전한 작업 방법과 안전보건 의식 확보를 위해 정기적으로 안전보건 교육을 진행해야 합니다. 해당 교육으로는 채용 시, 정기, 작업내용 변경 시, 특별교육, 관리감독자 교육이 있습니다. 다음 표는 안전보건 법정 의무교육 시간입니다. 정기안전보건 교육의 경우 당사는 전 직원 매분기 여섯 시간 교육을 진행 중이며 채용시 교육은 직무 배치 전 여덟 시간의 교육이 이루어져야 하고 또한 작업내용 변경 시에는 두 시간 이상의 교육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근거 서류는 교육결과서이며 벌칙사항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특히 근로자 안전보건 교육에 대한 과태료는 인당으로 발생하며 인당 최소 십만 원부터 최대 오십만 원까지 부과됩니다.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등의 직무교육 사항입니다. 대상별 교육시간은 다음과 같으며 교육 주기는 신규 교육 이후부터 이 년에 일 회입니다. 근거 서류는 교육 수료증이며 벌칙사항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법령요지 게시사항입니다. 법령요지 및 안전보건관리 규정을 게시하여 사업장의 근로자가 쉽게 볼 수 있는 장소에 두어 근로자가 알게끔 해야 합니다. 근거는 게시 여부, 벌칙사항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위험성 평가 실시사항입니다. 사업주는 사업장 유해 위험 요인을 파악하여 위험성 크기를 파악하고 위험성이 허용 가능한 범위인지를 평가하고 그 결과에 따라 이 법과 이 법의 명령에 따른 조치와 추가 필요 조치를 해야 합니다. 근거 서류는 위험성 평가표이며 벌칙사항은 안전보건 직책자 업무 누락에 해당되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안전보건 표지의 설치 및 부착에 관한 사항입니다. 사업주는 유해하거나 위험한 장소, 시설, 물질에 대한 경고와 비상시 대처 등의 안전보건 의식의 고취를 위한 표지를 부착해야 합니다. 근거 서류는 위험 장소에 대한 안전보건 표지 유무이며 벌칙사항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안전보건 표지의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금지 표지는 출입, 보행, 차량 통행, 사용 등의 내용이며 경고 표지는 위험물질 등에 대한 내용, 지시 표지는 보호구 착용 등의 지시 내용이며 안내 표지는 세안장치, 비상구 등 안내 내용입니다. 그 외 관계자 외 출입금지 표지가 있습니다. 안전조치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업장에 위험 요소가 있으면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그에 대한 안전조치를 해야 합니다. 근거 서류는 순회점검표, 위험성평가표, 보호구 지급대장이 있으며 보호구 지급대상 작업에 따라 이에 맞는 보호구를 지급하고 착용, 사용에 대해 지도해야 합니다. 위조치 시 벌칙사항으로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며 미이행으로 인해 근로자가 사망한 경우에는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보건조치에 대한 사항입니다. 사업장에 건강장애 요소가 있으면 이를 예방하기 위해 보건조치를 해야 합니다. 근거 서류로는 순회점검표, 근골격계 유해요인 조사표가 있으며 벌칙사항은 안전조치 미이행에 대한 벌칙사항과 같습니다. 산업재해 발생 은폐금지 및 보고에 대한 사항입니다. 사업주는 산업재해 발생 시 은폐하지 않으며 관련 내용을 기록하여 삼 년간 보존해야 합니다. 근거 서류는 사고보고서, 산업재해 조사표, 기타 재해 서류가 있습니다. 벌칙사항은 은폐 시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 미보고, 거짓보고 시 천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적격수급인 선정 의무입니다. 도급사업 시 사업주는 산업재해 예방을 위해 조치를 할 수 있는 사업주에게 도급을 해야 합니다. 근거 서류로는 적격수급업체 평가 기준, 평가표, 그에 따른 증빙들이 있습니다. 해당 조항에 대한 벌칙사항은 없으나 중대재해 발생 시 적격수급인 선정 과정에 대한 조사가 발생할 수 있으며 이때 위반 사항에 대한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도급인의 안전조치 및 보건조치입니다. 도급인은 관계수급인 근로자가 도급인의 사업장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 자신의 근로자와 관계수급인의 근로자의 산업재해 예방을 위해 안전보건시설 설치 등 필요한 안전보건 조치를 해야 합니다. 당사의 인력사업의 경우 관계수급인에 속하는데 이 조항에 따라 안전보건시설 설치 등 안전보건에 대한 사항이 발생할 경우 도급인의 사업장의 개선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근거서류는 안전보건협의체 회의록, 대내외 공문 등이 있으며 벌칙사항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도급에 따른 산업재해 예방 조치입니다. 도급인은 관계수급인의 근로자가 도급인의 사업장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 안전보건협의체 구성 및 운영, 작업장 순회점검, 요청 시에는 안전보건 교육 장소 대여 및 자료 제공 등의 지원을 해야 하고 관계수급인의 안전보건 교육 실시 확인, 위생시설 등 시설 설치 또는 이용 협조 등의 사항을 이행해야 합니다. 근거서류는 안전보건협의체 회의록, 안전보건 교육 결과서가 있으며 벌칙사항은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근로자 사망 시에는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도급인의 안전보건정보 제공사항입니다. 도급하는 자는 해당 작업 시작 전에 수급인에게 안전보건에 관한 정보를 문서로 제공해야 합니다. 해당 작업으로는 유해 위험성이 있는 화학물질 또는 그 화학물질을 포함한 혼합물 제조, 사용, 운반 또는 질식 붕괴 위험이 있는 작업 등이 해당됩니다. 당사에서 도급을 줄 때 이에 대한 해당 사항이 있는지 필히 확인해야 합니다. 근거 서류는 물질안전보건 자료와 교육 결과서가 있으며 벌칙사항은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유해 위험 기계 기구에 대한 방호조치입니다. 대상 기계는 예초기, 원심기, 공기압축기, 금속절단기, 지게차, 포장기계가 있으며 해당 기계기구에 대해 방호조치를 해야 합니다. 근거서류는 방호조치 여부이며 벌칙사항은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안전인증에 대한 사항입니다. 유해 위험 기계 등을 제조하거나 수입할 때 해당되는 사항입니다. 대상으로는 리프트, 고소작업대 등의 위험기계 기구와 방호장치, 안전모 등의 안전보호구가 있습니다. 해당 표시는 안전인증 표시인 케이에스 마크입니다. 당사의 경우 대상 유해위험기계기구, 방호장치, 보호구의 구입 시에 안전성이 확보된 안전인증 및 자율안전 확인 신고 제품을 구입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근거서류는 안전인증 표시입니다. 안전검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안전검사 대상 기계의 경우 안전검사를 주기에 맞게 시행해야 하는데 대상은 크레인, 리프트, 곤돌라, 고소작업대 등이 해당되며 주기는 신규 등록 후 삼 년 이내에 최초 실시하고 이후부터는 이 년마다 실시하면 됩니다. 안전검사 처리 절차는 신청서를 작성하여 안전검사기관에 제출하면 해당 절차에 따라 결과가 통지되며 안전검사 합격 증명서는 기계기구 등에 부착하여 근로자들이 볼 수 있게 해야 합니다. 근거서류는 안전검사 합격 증명서이며 벌칙사항은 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물질안전보건자료의 게시 및 교육입니다. 엠에스디에스 대상 물질을 취급하는 작업장 내에 취급하는 작업 공정별로 관리 요령을 게시하고 근로자 교육을 해야 합니다. 또한 화학물 사용 용기에 경고 표지를 부착 실시해야 합니다. 근로자 교육 주기는 연 일 회 이상입니다. 근거 서류는 엠에스디에스 게시 여부, 교육 결과서이며 벌칙사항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여기까지 산업안전보건법 주요 사항 소개였습니다. 다음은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한 기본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중대재해처벌법은 기업이 안전보건 조치 의무를 위반하여 인명피해를 발생하게 한 경우 사업주, 경영책임자 등의 처벌을 규정하여 중대재해를 예방하고 시민과 종사자의 생명, 신체를 보호함을 목적으로 합니다. 중대재해는 무엇일까요? 중대재해는 중대산업재해와 시민에 대한 중대시민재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중대산업재해는 사업장에서 안전보건 조치 의무를 위반하여 다음 내용의 인명피해가 발생한 경우를 말하며, 중대시민재해는 원료 결함, 제조물, 공중이용시설 또는 공중교통수단의 결함을 원인으로 발생한 해당 인명피해를 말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한 주요사항 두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제사 조에 따라 사업주와 경영 책임자 등은 안전 및 보건 확보 의무가 있습니다. 그에 따른 내용은 재해 예방에 필요한 인력, 예산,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이행이 있으며 재해 발생 시 재발방지 대책 수립 이행 조치, 중앙행정기관 등이 관계 법령에 따라 개선, 시정 등을 명한 경우에는 이에 대한 조치, 안전보건 법령에 따른 의무이행에 필요한 관리조치가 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제오 조 도급, 용역, 위탁 등 관계에서의 안전보건 확보 의무에 따라 도급사업 시 제사 조의 조치 의무가 동일히 해당됩니다. 단 실질적 관리 책임이 있는 경우에 한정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의 벌칙사항으로는 제사 조, 오 조 위반으로 인해 근로자 사망 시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십억 이하의 벌금에 처하며 근로자 부상 또는 질병의 경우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제사 조에 따라 사업주는 반기 일 회 안전보건 의무이행을 점검하고 이에 대한 조치를 해야 합니다. 이때 점검하는 안전보건 활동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전보건 목표와 경영 방침의 설정, 안전보건 전담 조직의 설치, 유해 위험 요인 확인 개선, 안전보건 예산 편성 및 집행, 안전보건 관리 책임자 등에 필요한 권한과 예산 부여, 업무 수행 평가, 안전보건관리자 등의 배치, 종사자 의견 청취와 개선 방안 마련과 이행, 재해 발생 등 대비 매뉴얼 마련 및 조치, 도급, 용역, 위탁에 관한 사항, 재해 발생 시 재발방지 대책의 수립과 이행, 중앙행정기관 등의 개선, 시정 등의 명한 사항의 이행, 안전보건 법령에 따른 의무 이행, 안전보건 교육 실시 사항, 이러한 항목을 반기 점검하여야 합니다. 여기까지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한 사항이었습니다. 이번 학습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질문이나 안전보건에 대한 논의가 필요한 경우 캡스텍 안전보건팀에 문의해 주십시오. 또한 산업안전보건법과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한 세부 사항이 필요한 경우 법제처, 안전보건공단, 고용노동부 홈페이지를 참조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교육 실시자 전주희 안전관리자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